국회가 요즘 아주 복잡합니다. 방금 전에 속보가 들어왔는데요. 여야 사당 원내대표가 일단 국회 정상화기로 일단 아직 완전 합의는 아닌 것 같은데 일단 합의를 했다는 이런.
네. 의견이 모아졌다 정도죠.
그러니까요.
예.
일단 지금 상임위 가동이 중단됐는데 강경화 외교부 장관 이제 그 임명장 주면서 이제 중단이 됐는데 일단 정상화기로 이렇게 이제 그 일단 합의를 봤다는 이런 소식이 좀 전해지고 있는데요.
음, 음, 음. 예.
뭐, 음, 그렇죠.
아직 세부 사항이 다 정리된 건 아니고요.
그럼 이게 나중에 가서 또 이게 틀어질 가능성도 있다고 보세요?
물론이죠. 그러니까 그 특히 이제 추경에 대해서는 입장이 아직 정리가 안 된 것 같은데요.
음, 네.
근데 추경이 굉장히 중요한 항목이잖아요.
그러게요. 음, 이건 별개라고 하니까 오늘 합의에서 추경을 어떻게 그럼 이제 심사해서 할 것이냐는 또 별개로 빼놨다고 하니까 이것도 상당히 좀 큰 산이라고 봐야 되는 거고.
네. 네. 네.
그다음에 칠월부터 이제 상임위 가동하면서 업무 보고 받는 것으로 이제 합의를 본 것 같은데 조국 민정수석의 국회 운영위원회 출석 문제.
네.
이것도 아직 완전한 합의를 보지를 못한 것 같고 아직 어 뭐라고 할까요? 뇌관은 아직은 남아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이렇게 본다면.
그러니까 이제, 이제 얘기가 좀 진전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고요.
그렇죠.
역시 이제 정부 여당에서 좀 양보를 해야지 합의가 이루어지는 거죠.
아, 그래요?
예.
어떤 양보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국 주석의 출석이라든가 아니면 대통령의 입장 표명이라든가 이제 그런 게 있어야지 되지 않겠어요?
음. 네. 자, 그러면 한번 이걸 여쭤볼게요. 그 임종석 청와대 비서실장은 입장 표명을 했단 말이죠. 오월 말에.
예.
근데 야당은 임종석 실장의 이 정도 입장 표명 갖고는 안 되겠다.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입장 밝혀라. 이렇게 요구를 해온 거잖아요.
예, 예.
근데 문재인 대통령이 입장 표명을 안 하고 있습니다. 왜라고 보세요?
이제 청문회가 계속되니까 이제 이거 또 무슨 사고가 생기거나 어려움이 닥치면 이제 또 무슨 얘기를 더 세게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으니까 예, 걱정이 돼서 그랬던 건데
음, 그렇죠. 바로 그 점이죠. 음. 그걸 근데 그, 이, 사, 이 속사정을 야당이 못 읽을 리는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밀어붙이는 거죠. <laughs>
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처음부터 인사를 시간이 걸리더라도 한꺼번에 전체 이 명단을 만들어서 내놨어야죠.
예. 음. 예. 한꺼번에 일괄 발표를 했었어야 된다?
예, 근데 그걸 이제 이게 이 부분씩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니까
어. 근데 그거야말로 좀 그 야당에서 양해를 해줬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인수위가 없이 가는 건데, 이게.
아니, 그 어차피 전체 시, 시간을 보면은 준비하는 시간이 뭐 걸렸겠지만은 전체 명단을 가지고 어, 저 팩, 그러니까 패키지를 가지고 나왔을 경우에 하고 별로 시간 차는 그렇게 저는 마찬가지라고 하거든요.
음. 네. 음, 음. 아니 근데 예를 들어서 이런 이런 이제 그 현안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한미 간에 사드 문제가 불거졌으니까 외교 안보 라인 같은 걸 빨리 먼저 짜야 된다든지 예를 들어서 이런 어떤 그 상황적 요인 때문에 그러니까 조각 명단을 일괄 발표하는 게 어려웠던 이런 현실적인 그러니까 이유도 있을 거 아닙니까?
예. 음, 음. 저는 그런 이유 때문에 그랬던 거라고 같지는 않은데요.
그래요? 음, 음.
왜냐하면, 예, 그 내각이 뭐 뜨문뜨문 했는데 꼭 그런 이유 때문에 이 급한 순서대로 한 것 같지는 않은데요.
음, 그래요?
그러니까 그 검증을 하면서 사실 검증이 어렵거든요.
네.
내부 검증도. 제가 이제 옛날 이명박 정부 때 보면 어떤 장관은 열세 명, 열세 번째 걸렸다는 거 아니에요.
아까 아, 좀 얘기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검증 그렇게 어려워요?
예. 그러니까 우리 현대사가 그랬잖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인사청문회 검증의 기준이 우리의 삶하고 괴리가 큰 겁니다.
네. 음.
그러니까 이제 본인이 고사하기도 하고 걸리기도 해, 해가지고 열몇 병째 이제 비로소 걸릴, 걸릴 정도로 장관 후보자가
아. 그러니까 A 부처 장관을 이제 그 지명을 하려고 했는데 검증을 하다 보니까 일 번 그러니까 아웃, 이 번 아웃.
음, 음, 아웃, 아웃, 삼 번은 거절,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이래서 십이 번까지 갔다고?
예.
<laughs>
그러니까 일단 빨리 검, 나름대로 검증이 되는 대로 지금 이렇게 간 거거든요.
예, 예, 예.
사안이 급해서 간 게 아니라.
음.
그러니까 이제 지나고는 보니까 그걸 한꺼번에 했을 걸 그랬다는 이제 생각이 드는 거고요.
예. 음. 음.
어쨌든,
아무튼 이 문재인 대통령 입장 표명 문제는 이제 그런 어떤 그 사정이 있고, 그다음에 또 야당이 조국 민정수석 뭐 물론 임종석 실장이라든지 조현옥 인사수석도 뭐 운영위 출석하라고 요구를 하고 있지만 누가 봐도 타깃은 조국 민정수석이던데 왜일까요?
음, 음, 네.
왜 조국 수석을 겨냥하는 걸까요?
어쨌든 이번 정부가 소통과 개혁을 이제 기치로 내걸고 있잖아요.
예.
이제 조국 민정수석이 어떤 상징적인 그 인물이에요.
음.
위치에 와 있어요. 그러니까 조국을 일단 꺾어놔야지 전국 주도권을 우리가 잡는다.
그래요? 음. 음. 네.
이제 그런 뜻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이제 아무래도 이제 개혁의 아이콘 비슷하게 돼 있다.
네.
음. 그런데 운영에 출석시키면 꺾이는 겁니까?
음, 그런 게 정치의 상징 조작, 뭐 상징 싸움이라고 보통 하거든요.
예.
학, 학문적으로 정치학에서.
음. 음. 이른바 얼룩 묻히기입니까, 그러면?
에, 예?
얼룩?
얼룩무치기라기보다 더 큰 의미가 있죠.
그래요?
그러면서 기싸움을 벌이는 거죠, 일종의.
기싸움을?
예, 그것 조국이라는 이제 상징 인물을 놓고.
음. 예. 자, 그러면 의원님께서 보시기에는 조국 민정수석이 운영위원회 출석해서 업무 보고를 해야 된다고 보세요?
예. 저는 그렇게 해야 된다고 봐요.
그래요?
왜냐하면 대통령도 저 박근혜 정부 시절에 인사 문제로 이렇게 했을 때 비슷한 얘기를 했거든요.
예. 음. 야, 근데 그러니까 지금 청와대 시스템상 인사추천위원장은 비서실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예.
그러면 인사 문제 때문이라고 한다면 임종석 실장을 출석시켜서 보고를 받아야 되는 거 같아요?
아니, 그동안에는 인사의 책임은 인사위원회는 늦게 이제 최근에 며칠 전에 만들었고요.
예, 예. 예, 예.
그 전에 강경화 문제나 그 전에 생겼기 때문에 책임은 조국한테 있는 건 맞죠.
음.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이 며칠간에, 뭐 며칠간 아니죠. 그러니까 몇 주가 되겠는데 인사청문 정국이었잖아요.
음. 네.
근데 그러니까 저희가 한번 좀 그 주되게 좀 살펴봤으면 하는 게 여야가 공수가 바뀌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초보 야당 아닙니까? 초보 야당.
네.
그죠?
오래간만에 야당.
아, 그렇죠. 오랜만 야당. 구 년 만에 야당.
예. 예.
구 년 만에 야당으로서 야당에 맞는 그런 어떤 싸움의 기술이라고 할까요?
네. 예.
잘 행사하고 있다고 평가하세요. 몇 점 주시겠습니까?
아니, 야당으로서는 이렇게 할 수밖에 없죠.
그래요? 음.
왜냐하면 여당이 그렇게 했으니까요.
<laughs> 무슨 말씀이세요?
<laughs> 여당이 야당 때 한 만큼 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그 민주당이 야당일 때 했던 것처럼 하고 있다?
아, 그래서 이제 지난번 야당 그 성명을 보면 여당이 일 년 전에 그 농림수산부 장관 임명 가지고 공격한 성명을 그대로 이름만 바꿔서 했더라고요, 일부러.
음. 아, 잠깐만. 어?
패러디, 패러디 형식으로.
어? 어, 그랬어요?
예.
음.
그러니까 야당은 여당이 한 만큼 하는 거죠. 그, 이제 그게 잘했다는 게 아니라 이제 우리 국회 수준이 그거인 겁니다.
음. 네.
그러니까 정권은 바뀌었는데 국회에서 벌어지는 모습은 여전한 거죠.
음. 음.
그리고 이제 다당제로 바뀌었으니까 국회에서 벌어지는 모습도 바뀌어야 되는데 아직 못 바뀌고 있는 거죠.
예. 네. 바로 그게 또 하나의 포인트는 다당제잖아요.
네.
그러니까 양당제라고 한다면 이게 지금 환경이 달라진 거잖아요.
음.
무슨 이야기냐면 야 삼 당이 있지만 원내, 원내 교섭단체 기준으로 야 삼 당이 있지만 예를 들어서 그 국민의당 같은 경우가 민주당과 보조를 맞추는 순간에 다른 두 야당의 반대라고 하는 것은 그 전선 자체가 무너져 버리지 않습니까?
음. 예. 예, 그래서 이제 다당제에 맞게 이제 정치의 모습이 바뀌어야 되는데 저는 협치라는 애매한 말 갖고는 안 되고 역시 연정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예, 예. 음. 네.
그래서 예, 그래서 이제 쉽게 말해서 더불어민주당하고 국민당하고 연정을 해서 안정적으로 국정 운영을 이끌어 가야죠.
아, 그렇게 보세요? 음. 네. 예.
그러다가 또 뭐가 안 맞으면 그때 연정이 깨지는 거고 그러는 거지.
아.
지금 사실 애매하게 뭐 사안 사안별로 이렇게 한다는 것은 국민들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연정이라 하면 민주당과 국민의당의 연정을 말씀하시는 겁니까?
그렇죠.
바른정당은 아니고.
국민의당도 어떨게래 뭐 준여당이란 말도 나오고 그랬잖아요. 예, 예, 예.
음, 그래요? 그러면,
아니, 그래야지 일단 의석이 안정적으로 되죠.
그래요.
예, 바른정당 갖고는 의석이 안정.
예. 근데 오히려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만약에 그 연정을 하면 사실상 이제 정치적으로 한 몸뚱이가 되는데 법적으로 이제 뭐 합당 이런 거는 별개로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제 그 다른 나머지 두 야당 자유한국당하고 바른정당이 공세를 펼 경우에는 더 경색이 될 수도 있잖아요.
네. 네. 예. 예. 예.
사실상의 양당제 비슷하게 가는 이런 결과를 빚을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예. 물론 그런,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정치가 더 선진화가 돼야 되죠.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모습이 바뀌어야 된다는 것은 우리가 과거의 모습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건데 그걸 이제 일일이 여기서 구체적으로 말하기는 뭐하고요.
음. 네.
어쨌든 저는 어, 안정적으로 가기 위해서는 연정을 확실하게 해라.
음, 음.
그러려면은 바른 국민의당한테 이제 내각도 일부 할애를 하고 그래야 되는 게 아니냐.
네.
저는 장기적으로는 그렇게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의원님께서 이런 조언을 주셨는데 이런 조언이 현실화될 가능성은 어떻게 보세요?
네. 그러니까 이제 물밑 대화가 이제 오고 가지 않겠어요. 앞으로 이제 정치가 진행되면서요.
어, 진짜? 예. 아니 근데 또 이런 시나리오도 있지 않습니까? 내년 지방선거 때 지금의 이 그 추세대로라면 이 국민의당 같은 경우가 성과를 얻기가 상당히 힘든데
예. 예. 그래서 더욱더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더?
네, 국민의 내년 지방선거를 생각하면 사실 야당들이 깝깝하거든요.
네.
입지가 없거든요.
예.
그래서들 더욱더 그렇게 저는 예상을 하는 겁니다.
아, 그러면 지금 그 말씀을 해석을 하면 국민의당 입장에서는 연장을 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다.
네.
그렇게도 해석을 할 수 있는 건데 오히려 민주당보다 더 속마음은 더 적극적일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제 거의 다 호남 의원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지금 다음에 국회에서 <laughs> 당선될, 재선될 가능성들이 희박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속마음은 굴뚝 같죠.
속마음은 민주당의 속마음은 어떨까요?
예. 민주당도 뭐 필요하죠. 그럼 어째.
근데 오히려 민주당 입장에서는 지금 이대로 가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드는데.
에이, 지금 저 국정이 이렇게 가면 힘들 겁니다. 계속.
그래요?
예.
음. 아니 왜 그러냐면 지금까지 그 정부 출범 이후에 그 모습을 보면 국민의당은 사실은 캐스팅 보트를 쥐고 있으면서 몸값을 올릴 수 있는데 오히려 나타난 양상을 보면 캐스팅 보트를 쥐고 있는 그런 어떤 귀한 정당의 모습이기보다는 안팎에서 어떤 뭐냐면 그 끼이는 그런 정당의 모습을 보여오지 않았느냐라는 거죠.
네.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결과는 이제 지지율로 봐야 되는데 지지율이 한 자릿수밖에 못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결국 국민의당이 다당제에 맞게 지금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없죠.
그렇죠. 음.
지지율이 아주 한 자릿수라는 것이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요. 자, 근데 이런 그럼 시나리오 어떻게 됩니까? 그 민주당하고 국민의당이 연정을 했습니다.
네.
근데 그 순간에 내지 그 시차를 두고 자유한국당과 바른정당이 또 함께하면 사실상 양당제로 돌아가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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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가능성은 어떻게 보세요?
별로 가능성이 <laughs> 없어 보이지만은 하여간 네.
바른, 바른정당에 있다가 자유한국당으로 돌아간 장제원 의원은 그렇게 주장을 하던데.
네. 주장을 하고 있죠.
예.
근데 이제 워낙 양, 그 두 당은 감정의 골이 깊고요. 또 친박 청산이라는 그 과제가 이제 있는데 그게 해결이 안 되고 있어요.
네. 음.
그래가지고 만약에 그게 해결이 된다면 뭐 양당 구조로 돌아갈 수도 있죠. 그러니까 실제로 지금 우리가 그 갈림길에 서 있는 겁니다. 다시 양당제로 돌아가느냐, 다당제를 정말 원활하게 하는, 하느냐.
그러니까요. 음.
저는 그 어쨌든 좀 새로운 이제 우리 단계로 진입하는 거죠. 우리 정치도.
그러니까요.
네.
의원님은 이제 다당제 틀이 좀 그 안정화됐으면 좋겠다 이런 입장이시죠.
네.
음.
근데 이게 이제 어차피 이제 지방선거 거쳐가면서 또 그 과정에서 이제 개헌이 만약에 이루어진다면 개헌의 이제 그 선거제도까지 만약에 손보게 되느냐 이거에 따라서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네. 네. 그, 그, 그게, 그게 핵심이죠.
그러니까.
결국 국민들이 이제 잘 이해를 못 하시는 부분인데, 이제 중대선거구제로 바뀌느냐가 개헌보다 더 중요할 수도 있거든요.
네. 그게 이제 다당제 기반이 만들어지느냐 안 만들어지느냐 이거니까.
네, 예, 예,
이건 뭐 일 년 뒤에 일이 되기 때문에 아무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추경 문제는 어떻게 풀어야 된다고 보세요? 야당 입장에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세요? 의원님 보세요.
야당의 입장보다도요, 저는 제가 국회에 있었고 또 그 전에 공무원 시절부터 쭉 국회 일을 옆에서 본 입장에서는 국회의 주인은 야당입니다.
예. 음. 예. 야당.
예, 옛날 군사 독재 정부 시절에도 결국 야당이 끌고 갔어요.
음. 음. 음.
여당은 양보하면서.
예.
그러니까 추경 문제도 여당에서 양보를 해야죠.
양보, 그럼 어, 추경과, 추경에 한정을 한다면 여당에서 어떻게 양보를 할 수 있는 겁니까?
예. 그러니까 야당이 지금 요구하고 있는 것이 대통령의 입장 표명과 국회 운영위 개최해서 이제 뭐 한다는 게.
아, 아. 추경 처리를 협조해 줄 수 있는 환경을 먼저 만들어라. 이 말씀인 거죠?
예, 예. 그리고 대통령도 지금 그 모습이 좋습니다.
예.
문재인 대통령의 지금까지 해온 모습을 봐서는 그렇게 양보하는 것이 국민들한테 박수와 갈채를 받는 것 같은데요.
음. 그래요.
네.
그러면 지금 안경환 법무장관 후보자가 사퇴를 했으니까 다시 이제 그 장관으로 치면 이제 세 자리가 지금 아직 남아 있는 건데 세 자리를 만약에 지명을 하고 나면 장관급은 일단 지명이 끝나니까 그 타이밍에 입장을 표명할 가능성은 어떻게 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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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있을 것 같아요.
그래요?
지금까지. 예. 그러니까 이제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지지를 많이 받고 있는 것은 그 핵심 키워드는 겸손이거든요.
네. 어, 그렇게 보세요?
어, 예, 겸손이 국민으로부터 지금 환호를 받고 있는 거죠.
음, 음. 오, 예.
그렇다면은 거기에 맞게 이제 하는 것이 결국 그 입장 표명이죠.
그러면 그, 그런 입장 표명한다고 해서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 장악력이라든지 아니고,
저는 깎일 것 같지 않은데요. 예, 왜냐하면 명백하잖아요. 본인이 오 대 조건을 내세워놓고 그게 걸림돌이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문제는 본인이 풀어야죠.
예. 음, 알겠습니다.
네.
자, 어, 마무리하기 전에 좀 별도로 여쭤볼, 어쩌면 근데 이제 야당이 어떤 행로를 걸어가야 되느냐라는 큰 틀에서 보면 별개가 아니라 같이 연결이 되는 건데, 자유한국당에서 뭐 탄핵 비스무리한 탄핵을 암시하는 듯한 발언이 나왔으면 논란이지 않습니까?
네. 예. 예.
이거 어떻게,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 겁니까?
좀 어처구니가 없는 거죠. 좀 시대, 시대착오적인 발언 아니겠어요?
근데,
지금, 뭐, 지금 국정 지지율이 지금 팔십 퍼센트 왔다 갔다 하는 정부한테 뭐 탄핵 얘기가 나온다는 것이 도대체 무슨 얘기인지.
예. 이철우 의원은 웃자고 한 얘기라고 했다는데.
<laughs> 그렇다면요, 뭐 이해가 갑니다. 하지만은 저 뭐 주사파 정권이라는 말까지 또 나오잖아요.
예. 주사파 운동권 정권이라고 홍준표 전 지사가 그랬죠.
그것, 그것도 뭐 무슨 지금 그 시대에 맞는 얘기입니까? 지금 우리가 언제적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왜 이런 말을 한다고 생각하세요?
아니, 자기 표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지금 그 당내 경쟁에서.
예.
그러니까 이제 근시안적인 정치를 하는 거죠.
근시안적으로.
일단 근시안, 지금 지난 대선 때도 그렇게 했어요.
근시,
그래갖고 친박들 다 사면해 줬잖아요.
근시안적이라는 게 당장의 어떤 대표 경선한테 한 표 더 얻는 데는 도움이 될지 모르겠으나 자유한국당이라는 당의 진로나 본인의 정책 입지를 장기적으로 볼 때는 오히려 깎아먹는 거다 이런 말씀이세요?
예. 예, 그건, 그건 뭐 국민들이 다 알 것 같아요. 본인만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요.
예.
이런 말은 사실은 보수 유권자층도 별로 호응을 안 하는 발언 아닙니까?
아, 그래서 제가 하는 말이죠. 그러니까 당장 언론에 한 줄 나오는 게 굉장히 본인은 기쁜 것 같아요.
예.
<laughs> 예?
그, 그 말이 맞는 겁니까? 본인 부고기사 빼고는 뭐든지 나오는 게 낫다고.
예, 예. 자기가 그동안에 저 지방에서 잊혀져 있다가 뭐 이제 언론 한마디 하면 언론에서 아, 크게 나오면 양 흥분되고 그런 거 아닌가 싶어요.
네. 아, 지금 거기에 홍준표 전 지사가 빠져 있다고 생각하세요?
아니, 옛날에 그랬었다는 거죠.
아, 도취돼 있다.
아, 빠져 있다. 예, 예, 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도취돼 있다. <laughs> 아, 자기가 한마디만 언론에 막 쓰는 거 보고.
왜냐하면 저도 옛날에 그런 경험이 있거든요.
아, 그래요?
예, 제 경험에 비춰서 하는 얘기입니다.
예, 그래요? 이게 약간 중독기가 있는 겁니까, 그러면?
예, 중독기가 있어요.
어, 그래요?
예, 그래서 저 언론에 기사가 안 나오면 풀이 푹 죽어 있다가 <laughs> 이제 기사가 나오면 갑자기 힘이 팍 생기고 뭐 그런 거 아니겠어요, 정치인들이.
아, 이게 그러니까 이 막말 재생산의 법칙이 바로 이거다.
네, 그, 그 얘기가 또 이상하게 흘러갔네요. <laughs>
아, 웃으면 안 되는데.
예.
그렇죠. 알겠습니다. 자, 정두언의 직설 오늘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의원님.
네, 수고하셨어요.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연정이라 하면 민주당과 국민의당의 연정을 말씀하시는 겁니까?
그렇죠.
바른정당은 아니고.
국민의당도 어떨 뭐 준여당이란 말도 나오고 그랬잖아요. 예, 예, 예.
음, 그래요? 그러면
아니, 그래야지 일단 의석이 안정적으로 되죠.
그래요.
예, 바른정당 갖고는 의석이 안정.
예. 근데 오히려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만약에 그 연정을 하면 사실상 이제 정치적으로 한 몸뚱이가 되는데 법적으로 이제 뭐 합당 이런 거는 별개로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제 그 다른 나머지 두 야당 자유한국당하고 바른정당이 공세를 펼 경우에는 더 경색이 될 수도 있잖아요.
네. 네. 예. 예. 예.
사실상의 양당제 비슷하게 가는 이런 결과를 빚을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예. 물론 그런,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정치가 더 선진화가 돼야 되죠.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모습이 바뀌어야 된다는 것은 우리가 과거의 모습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건데 그걸 이제 일일이 여기서 구체적으로 말하기는 뭐하고요.
음. 네.
어쨌든 저는 어, 안정적으로 가기 위해서는 연정을 확실하게 해라.
음, 음.
그러려면은 바른 국민의당한테 이제 내각도 일부 할애를 하고 그래야 되는 게 아니냐.
네.
저는 장기적으로는 그렇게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의원님께서 이런 조언을 주셨는데 이런 조언이 현실화될 가능성은 어떻게 보세요?
네. 그러니까 이제 물밑 대화가 이제 오고 가지 않겠어요. 앞으로 이제 정치가 진행되면서요.
어, 진짜? 예. 아니 근데 또 이런 시나리오도 있지 않습니까? 내년 지방선거 때 지금의 이 그 추세대로라면 이 국민의당 같은 경우가 성과를 얻기가 상당히 힘든데
예. 예. 그래서 더욱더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더?
네, 국민의 내년 지방선거를 생각하면 사실 야당들이 깝깝하거든요.
네.
입지가 없거든요.
예.
그래서들 더욱더 그렇게 저는 예상을 하는 겁니다.
아, 그러면 지금 그 말씀을 해석을 하면 국민의당 입장에서는 연장을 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다.
네.
그렇게도 해석을 할 수 있는 건데 오히려 민주당보다 더 속마음은 더 적극적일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제 거의 다 호남 의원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지금 다음에 국회에서 <laughs> 당선될, 재선될 가능성들이 희박하잖아요.
예. 그럴 리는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밀어붙이는 거죠. <laughs>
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처음부터 인사를 시간이 걸리더라도 한꺼번에 전체 이 명단을 만들어서 내놨어야죠.
예. 음. 예. 한꺼번에 일괄 발표를 했었어야 된다?
예. 근데 그걸 이제 이게 이 부분씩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니까
어. 근데 그거야말로 좀 그 야당에서 양해를 해줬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인수위가 없이 가는 건데, 이게.
아니, 그 어차피 전체 시, 시간을 보면은 준비하는 시간이 뭐 걸렸겠지만은 전체 명단을 가지고 어, 저 팩, 그러니까 패키지를 가지고 나왔을 경우에 하고 별로 시간 차는 그렇게 저는 마찬가지라고 하거든요.
음. 네. 음, 음. 아니, 근데 예를 들어서 이런, 이런 이제 그 현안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한미 간에 사드 문제가 불거졌으니까 외교 안보 라인 같은 걸 빨리 먼저 짜야 된다든지 예를 들어서 이런 어떤 그 상황적 요인 때문에 그러니까 조각 명단을 일괄 발표하는 게 어려웠던 이런 현실적인 그러니까 이유도 있을 거 아닙니까?
예. 음, 음. 저는 그런 이유 때문에 그랬던 거라고 같지는 않은데요.
그래요? 음, 음.
왜냐하면, 예, 그 내각이 뭐 뜨문뜨문 했는데 꼭 그런 이유 때문에 이 급한 순서대로 한 것 같지는 않은데요.
음, 그래요?
그러니까 그 검증을 하면서 사실 검증이 어렵거든요.
네.
내부 검증도. 제가 이제 옛날 이명박 정부 때 보면 어떤 장관은 열세 명, 열세 번째 걸렸다는 거 아니에요.
아까 아, 좀 얘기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검증 그렇게 어려워요?
예. 그러니까 우리 현대사가 그랬잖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인사청문회 검증의 기준이 우리의 삶하고 괴리가 큰 겁니다.
네. 음.
그러니까 이제 본인이 고사하기도 하고 걸리기도 해가지고 열몇 번째 이제 비로소 걸릴, 걸릴 정도로 장관 후보자가
아, 그러니까 A 부처 장관을 이제 그 지명을 하려고 했는데 검증을 하다 보니까 일 번 그러니까 아웃, 이 번 아웃.
음, 음, 아웃, 아웃, 삼 번은 거절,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예.
이래서 십이 번까지 갔다고? <laughs>
그러니까 일단 빨리 검, 나름대로 검증이 되는 대로 지금 이렇게 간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저희가 한번 좀 그 주되게 좀 살펴봤으면 하는 게 여야가 공수가 바뀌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초보 야당 아닙니까? 초보 야당.
네.
그죠?
오래간만에 야당.
아, 그렇죠. 오랜만 야당. 구 년 만에 야당.
예. 예.
구 년 만에 야당으로서 야당에 맞는 그런 어떤 싸움의 기술이라고 할까요?
예. 예.
잘 행사하고 있다고 평가하세요. 몇 점 주시겠습니까?
아니, 야당으로서는 이렇게 할 수밖에 없죠.
그래요? 음.
왜냐하면 여당이 그렇게 했으니까요.
무슨 말씀이세요?
<laughs> 여당이 야당 때 한 만큼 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그 민주당이 야당일 때 했던 것처럼 하고 있다?
아, 그래서 이제 지난번 야당 그 성명을 보면 여당이 일 년 전에 그 농림수산부 장관 임명 가지고 공격한 성명을 그대로 이름만 바꿔서 했더라고, 일부러.
음. 아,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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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어요?
패러디, 패러디 형식으로. 예.
음,
그러니까 야당은 여당이 한 만큼 하는 거죠. 그, 이제 그게 잘했다는 게 아니라 이제 우리 국회 수준이 그거인 겁니다.
음, 예,
그러니까 정권은 바뀌었는데 국회에서 벌어지는 모습은 여전한 거죠.
음, 음,
그리고 이제 다당제로 바뀌었으니까 국회에서 벌어지는 모습도 바뀌어야 되는데 아직 못 바뀌고 있는 거죠.
예, 네. 바로 그게 또 하나의 포인트는 다당제잖아요.
네.
그러니까 양당제라고 한다면 음. 이게 지금 환경이 달라진 거잖아요. 무슨 이야기냐면 야 삼 당이 있지만 원내, 원내 교섭단체 기준으로 야 삼 당이 있지만 그래서 그 국민의당 같은 경우가 민주당과 보조를 맞추는 순간에 다른 두 야당의 반대라고 하는 것은 그 전선 자체가 무너져 버리지 않습니까?
음. 예, 그래서 이제 다당제에 맞게 이제 정치의 모습이 바뀌어야 되는데 저는 협치라는 애매한 말 갖고는 안 되고 역시 연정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예, 예. 음. 네.
그래서 예, 그래서 이제 쉽게 말해서 더불어민주당하고 국민당하고 연정을 해서 안정적으로 국정 운영을 이끌어 가야죠.
아, 그렇게 보세요? 음. 네. 예.
그러다가 또 뭐가 안 맞으면 그때 연정이 깨지는 거고 그러는 거지.
아.
지금 사실 애매하게 뭐 사안 사안별로 이렇게 한다는 것은 국민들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국회가 요즘 아주 복잡합니다. 방금 전에 속보가 들어왔는데요. 여야 사당 원내대표가 일단 국회 정상화기로 일단 아직 완전 합의는 아닌 것 같은데 일단 합의를 했다는 이런.
네. 의견이 모아졌다 정도죠.
그러니까요.
예.
일단 지금 상임위 가동이 중단됐는데 강경화 외교부 장관 이제 그 임명장 주면서 이제 중단이 됐는데 일단 정상화기로 이렇게 이제 그 일단 합의를 봤다는 이런 소식이 좀 전해지고 있는데요.
음, 음, 음. 네.
뭐, 음, 그렇죠.
아직 세부 사항이 다 정리된 건 아니고요.
그럼 이게 나중에 가서 또 이게 틀어질 가능성도 있다고 보세요?
물론이죠. 그러니까 그 특히 이제 추경에 대해서는 입장이 아직 정리가 안 된 것 같은데요.
음, 네.
근데 추경이 굉장히 중요한 항목이잖아요.
그러게요. 음, 이건 별개라고 하니까 오늘 합의에서 추경을 어떻게 그럼 이제 심사해서 할 것이냐는 또 별개로 빼놨다고 하니까 이것도 상당히 좀 큰 산이라고 봐야 되는 거고.
네. 네. 네.
그다음에 칠월부터 이제 상임위 가동하면서 업무 보고 받는 것으로 이제 합의를 본 것 같은데 조국 민정수석의 국회 운영위원회 출석 문제.
네.
이것도 아직 완전한 합의를 보지를 못한 것 같고 아직 어, 뭐라고 할까요? 뇌관은 아직은 남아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이렇게 본다면.
그러니까 이제, 이제 얘기가 좀 진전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고요.
그렇죠.
역시 이제 정부 여당에서 좀 양보를 해야지 합의가 이루어지는 거죠.
아, 그래요?
예.
어떤 양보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국 주석의 출석이라든가 아니면 대통령의 입장 표명이라든가 이제 그런 게 있어야지 되지 않겠어요?
음. 네. 자, 그러면 한번 이걸 여쭤볼게요. 그 임종석 청와대 비서실장은 입장 표명을 했단 말이죠. 오월 말에.
예.
근데 야당은 임종석 실장의 이 정도 입장 표명 갖고는 안 되겠다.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입장 밝혀라. 이렇게 요구를 해온 거잖아요.
예, 예.
근데 문재인 대통령이 입장 표명을 안 하고 있습니다. 왜라고 보세요?
이제 청문회가 계속되니까 이제 이거 또 무슨 사고가 생기거나 어려움이 닥치면 이제 또 무슨 얘기를 더 세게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으니까 예, 걱정이 돼서 그랬던 건데
음, 그렇죠. 바로 그 점이죠. 음. 그걸 근데 그, 이, 사, 이 속사정을 야당이 못 읽는. 예, 예, 예.
어, 사안이 급해서 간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제 지나고는 보니까 그걸 한꺼번에 했을 걸 그랬다는 이제 생각이 드는 거고요.
음. 예. 음. 음.
어쨌든
아무튼 이 문재인 대통령 입장 표명 문제는 이제 그런 어떤 그 사정이 있고.
음,
그다음에 또 야당이 조국 민정수석 뭐 물론 임종석 실장이라든지 조현옥 인사수석도 뭐 운영위 출석하라고 요구를 하고 있지만 누가 봐도 타깃은 조국 민정수석이던데 왜일까요?
음, 네.
왜 조국 수석을 겨냥하는 걸까요?
어쨌든 이번 정부가 소통과 개혁을 이제 기치로 내걸고 있잖아요.
예.
이제 조국 민정수석이 어떤 상징적인 그 인물이에요.
음.
위치에 와 있어요. 그러니까 조국을 일단 꺾어놔야지 전국 주도권을 우리가 잡는다.
그래요? 음. 음. 네.
이제 그런 뜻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이제 아무래도 이제 개혁의 아이콘 비슷하게 돼 있다.
네.
음. 그런데 운영에 출석시키면 꺾이는 겁니까?
음, 그런 게 정치의 상징 조작, 뭐 상징 싸움이라고 보통 하거든요.
예.
학, 학문적으로 정치학에서.
음. 음. 이른바 얼룩 묻히기입니까, 그러면?
예?
얼룩?
얼룩 묻히기라기보다 더 큰 의미가 있죠.
그래요?
그러면서 기싸움을 벌이는 거죠, 일종의.
기싸움을?
예, 그것 조국이라는 이제 상징 인물을 놓고.
음. 예. 자, 그러면 의원님께서 보시기에는 조국 민정수석이 운영위원회 출석해서 업무 보고를 해야 된다고 보세요?
예. 저는 그렇게 해야 된다고 봐요.
그래요?
왜냐하면 대통령도 저 박근혜 정부 시절에 인사 문제로 이렇게 했을 때 비슷한 얘기를 했거든요.
예. 음. 야, 근데 그러니까 지금 청와대 시스템상 인사추천위원장은 비서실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예.
그러면 인사 문제 때문이라고 한다면 임종석 실장을 출석시켜서 보고를 받아야 되는 거 맞아요?
아니, 그동안에는 인사의 책임은 인사위원회는 늦게 이제 최근에 며칠 전에 만들었고요.
예, 예. 예, 예.
그 전에 강경화 문제나 그 전에 생겼기 때문에 책임은 조국한테 있는 건 맞죠.
음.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이 며칠간에, 뭐 며칠간 아니죠. 그러니까 몇 주가 되겠는데 인사청문 정국이었잖아요.
음. 네.
근데